안녕하세요 여러분, 하여미입니다. 오늘은 이렇게 다이소 제품들을 가지고 왔어요. 제가 맨 처음에 다이어리를 꾸미는 걸 시작했을 때 처음 샀던 게 다이소 제품들이었어가지고 제가 다린이 여러분들을 위해서 다이소 아이템을 조금 추천해드리고 싶어가지고 이렇게 들고 왔습니다. 사실은 제가 이 하울 영상을 찍기는 찍었었는데 남편이랑 같이 찍었는데 생각보다 그렇게 재밌게 안 찍혀가지고 <laughs> 다시 카메라를 켰습니다. 그래서 조금 이렇게 포장이 뜯어진 것도 있기는 한데 다 원래는 새 제품이었어요. <laughs> 감안해서 한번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면 하나하나 살펴볼게요. 처음으로 소개해드릴 거는 이거는 다이어리예요. 푸 다이어리인데 안에는 그냥 이렇게 무지 노트이고 여기 푸가 그려져 있어요. 아주 깔끔한 노트입니다. 근데 물론 이게 이렇게 180도로 펼쳐지는 건 아니라서 그게 조금 불편하긴 한데 2,000원이라는 가격이 너무 메리트가 있어서 들고 와봤습니다. 그리고 이게 앞에 이렇게 카드가 들어있는데 두 개를 이렇게 바꿔서 사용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어느 날은 푸를 껴줬다가 어느 날은 티거를 이렇게 껴줬다가 이렇게 변경을 할 수 있습니다. 근데 한 가지 조금 아쉬웠던 점은 이 뒤에 이렇게 좀 번지거나 하는 그런 조금 안타까운 현상이 나타나요. 근데 이거는 형광펜을 너무 진하게 막 이렇게 색칠을 해가지고 그랬던 거고, 보통은 형광펜이나 사인펜을 그렇게 많이 사용하지는 않으니까 그런 건 괜찮을 것 같아요. 이렇게 그래도 많이 비치는 그런 너무 얇은 종이는 아닌 것 같아요. 2,000원에 사용할 수 있다는 것 때문에 가지고 왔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으로는 이거는 다이어리 데코레이션 세트예요. 얘는 5,000원이었거든요. 이 안에 들어있는 구성이 정말 너무 좋았어요. 이렇게 마스킹 테이프도 세 가지 종류나 되고 얘는 다 요일이 적혀져 있어요. 그 다음에 얘는 이런 귀여운 이런 모양의 마스킹 테이프입니다. 그리고 이거는 홀로그램으로 되어 있는 건데 이렇게 푸랑 푸 친구들 놀고 있는 모습이 그려져 있는 마트예요. 그 다음에는 이건 인스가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 여러 가지 종류가 있어요. 이런 거랑 이런 모양, 이런 그림, 이런 그림, 이런 건 다 잘라서 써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이런 수채화 느낌, 그리고 이런 귀여운 느낌도, 그리고 이런 여러 가지 얼굴, 그다음에 이런 너무 귀엽다. 티거가 너무 귀엽네요. <laughs> 여기서 이렇게 귀여운 거, 요 모양이 있었습니다. 이게 굉장히 양이 많아요. 물론 이게 하나하나 다 오려 써야 되는 단점이 있긴 하지만 그래도 양으로 승부를 하는 우리 다이소이기 때문에 포인트로 줄 수 있는 그런 스티커가 많이 들어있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책갈피라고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게 있고 이런 식으로 이렇게 꽂아놓고 하면 <laughs> 너무 귀여울 것 같아요. 그리고 이거는 투명 엽서라고 하는데 어떻게 써야 되는지는 사실 잘 모르겠어요. 네, 그냥 예뻐서 일단 둡니다. 그리고 이거는 떡메모지인데 너무 예쁘죠? 이런 모양도 있고, 그리고 이런 스트라이프 이런 모양도 있고, 이런 분홍 색깔 이런 무늬의 떡메모지가 있습니다. 세 가지 종류고 하나에 50장 정도 되는 것 같아요. 150장이 들어있는 거예요. 그리고 이거는 푸 스티커. 이런 종이 질감의 스티커가 들어있어요. 이것도 여러 가지 종류가 있더라고요. 이런 모양도 있고, 그리고 이런 모양, 그리고 이런 푸, 그리고 이런 모양, 이런 거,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가지 모양의 스티커가 들어있습니다. 이거는 여기에 글씨를 쓸 수도 있고 또 이런 식으로 잘라서 사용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것도 양도 많고 활용도가 굉장히 높은 스티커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게 있었고, 만약에 이거를 구매를 하시면 사실 떡메모지, 스티커, 마스킹 테이프 이런 게 다 해결이 돼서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이게 푸 말고도 인어공주랑 다른 앨리스 이런 것들도 있었던 것 같거든요. 한번 다이소에 <laughs> 가시면 재고가 있는 걸로 구매를 하셔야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는 스티커들인데요. 이런 스티커들이 있었어요. 열어서 하나씩 보여드릴게요. 이거는 3장씩 들어있는 거고 여러 가지 모양의 파티 스티커입니다. 이거 되게 귀여워요. 가랜더도 있고 이런 선물이나 아니면 꽃갈 모자 이런 컵케이크나 이런 것들도 다 있고 너무 귀엽죠? 이렇게 되게 많은 양의 스티커가 들어있어요. 3장이나 들어있는데 1,000원밖에 안 합니다. 가성비가 정말 좋은 거죠. 그 다음에 이것도 3장 같은 거니까 하나만 꺼내볼게요. 이렇게 푸 얼굴이랑 티거 이런 여러 가지 모양들이 있어요. 다 너무 귀엽죠? 그리고 이거는 다이어리 장식 스티커예요.
이거는 조금 가죽 느낌이 나는 그런 스티커예요. 그래서 이게 다이어리 커버 같은 데 꾸미기에 좋은 그런 스티커인데 풀을 이런 식으로 붙여준다거나 얘한테 하트를 붙여준다거나 이렇게 하면 너무 귀여울 것 같아요. 이것도 1,000원인데 스티커의 퀄리티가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이거는 다이어리를 꾸밀 때 겉에 꾸밀 수도 있지만 사실 속 안에 다이어리 맨 처음에 할 때는 좀 쓸말이 없을 수 있잖아요. 그러면 큼직큼직한 스티커를 먼저 붙여놓으면 조금 더 다이어리를 채우기가 쉬워지기 때문에 포인트로 사용하면 참 좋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는 이 두 가지 원 스티커를 좀 추천해드리고 싶어가지고 가지고 왔어요. 다이어리를 쓰다 보면은 이 원 스티커가 정말 많이 사용을 하게 되더라고요. 제 다이어리를 한번 예를 들어보면 이렇게 보시면 요런데 다 붙인 스티커들이 다 이런 원 스티커들을 제가 많이 붙여요. 이런 식으로도 사용할 수 있어요. 이게 진짜 15장씩 들어있거든요. 정말 정말 가성비가 너무너무 좋고 진짜 포인트로 사용하기 정말 좋은 스티커입니다. 이거는 정말 완전 강추예요. 그리고 마스킹 테이프, 이거는 10가지 색상이 들어있는 거예요. 이렇게 10가지 색깔이 들어있고, 사실 마스킹 테이프를 처음부터 막 여러 개씩 살 순 없잖아요. 정말 너무 많은 종류도 있고, 그래서 나는 적은 가격에 여러 개를 <laughs> 갖고 싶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이걸로 시작을 해보시는 것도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이게 1,000원에 10개가 들어있는 거라서 이렇게 두껍지는 않지만 그래도 포인트로 줄 수 있는 그런 마스킹 테이프인 것 같습니다. 이거는 사실 사도 되고 안 사도 되고 인데, 처음에 다꾸 용품들을 하나씩 사다 보면 이제 둘 곳이 없어요, <laughs> 사실. 그래서 이거는 다꾸 파우치인데 이런 식으로 다이어리도 넣고 스티커도 이렇게 옆에 끼워 놓고 옆에 이런 식으로 넣을 수도 있는 거예요. 여기에 가지고 있는 펜이 있으면 펜 같은 것도 이렇게 끼워 놓고 다닐 수 있고, 여기에는 작은 스티커나 조각 스티커 같은 것들이 있잖아요. 그런 거 있으면 여기에 넣어놓고 다니면 아주 편리할 것 같아서, 혹시나 <laughs> 정리하실 데가 없는 분들이면, 다꾸용품이 많지 않으신 분이라면 이것도 처음에 구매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서 가지고 왔어요. 그리고 그 다음에는 펜 종류인데요. 제가 이렇게 가지고 왔는데 이거는 형광펜인데 양쪽으로 쓸 수 있는 그런 형광펜이에요. 이게 한쪽은 이렇게 두꺼운 펜이고 한쪽은 이렇게 얇은 펜이에요. 그래서 8가지 색상을 다른 두께로 사용할 수 있는 거라서 제가 구매를 해왔습니다. 이게 생각보다 다꾸할 때 펜 색깔이 그렇게 많이 필요하진 않지만 포인트 줄 때 그래도 잘 쓰일 수 있거든요. 그래가지고 얘를 구매를 해왔어요. 발색을 한번 보여드릴까요? 이렇게 보시면 색깔도 굉장히 선명한 표현이고 여러 가지 색깔이 있어가지고 포인트 줄 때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이런 걸로 컨페티 스티커가 없는 분들은 그냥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컨페티를 만들어준다거나 이렇게 포인트를 줘도 괜찮을 것 같아요. 4개에 2,000원이었습니다. 그리고 이 두 가지는 하나에 1,500원씩 했던 펜인데 보통 집에 검은색 펜은 많으시잖아요. 그래서 좀 포인트 줄 수 있는 그런 펜들이 있으면 좋을 것 같아서 이 두 가지 색을 구매를 해왔습니다. 이거는 정말 포인트 줄 때 좋을 것 같고, 이거는 가끔 검은색 말고 좀 브라운 이런 걸로 글씨를 쓰고 싶을 때가 저는 있거든요. <laughs> 그래가지고 한번 사와봤어요. 이것도 발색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발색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또 한 가지 추천을 해드리고 싶은 게 있다면 제가 지금 사용하고 있던 거예요. 집게거든요. 사실 원래 네일 아트 할 때 그 <laughs> 보석 같은 거 집는 그런 집게인데 1,000원인가 1,200원인가 해요. 근데 이걸로 이렇게 스티커를 떼가지고 어디에 붙일 때 좀 위치를 잡을 때 되게 편리하거든요, 이게. 이렇게 제가 다꾸 했던 거 보시면 여기에 이런 식으로 어디에 놓을까 이런 식으로 사용을 해줄 수 있습니다. 사실 손으로 해도 되기는 하는데 손으로 하다 보면 이렇게 손으로 가려지게 되잖아요. 근데 얘로 하면 조금 더 넓은 시야로 이 위치를 잡아줄 수 있어요. 핀셋도 가신 다이소에 있으면 구매하시는 거를 추천드려요. 그러면 오늘 제가 구매해온 것들 중에서 진짜 진짜 꼭 구매하셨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하는 거는 이 원 스티커랑 그 다음에 이 마스킹 테이프, 그 다음에 가격이 2,000원인 노트가 여러 개가 있거든요. 요거를 구매하셔서 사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이런 스티커 3장씩이나 들어있는 이 스티커가 진짜 너무너무 가성비가 좋기 때문에 처음에는 어떻게 배치를 해야 될지 모르실 때 이것저것 붙여보면서 연습해 볼 수 있는 걸로는 이 스티커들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아예 <laughs> 이렇게 세트를 구매하시는 것도 정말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내가 10,000원으로 다이소를 간다 라고 생각하시면 저는 일단 요거 2,000원짜리 하나, 스티커 하나 3,000원, 그리고 요 마스킹 테이프 하나, 요거 쬐꼬만 거, 이렇게 하면 지금 5,000원이죠? 그리고 이거 5가지를 구매해 올 것 같아요. 이 5가지만 가지고 다꾸를 잘 해줄 수 있을 것 같아요. 너무 괜찮겠죠? <laughs> 그러면 제가 이 사온 것들로만 가지고 다꾸를 하는 걸 한번 여러분께 보여드릴게요. 바로 시작해 볼게요. 자, 그러면 다이어리 한번 작성을 해볼게요.
네, 이렇게 다꾸를 한번 해줘봤는데요. 오늘 제가 사온 다꾸 문구들로만 했는데 10,000원으로도 이 정도의 다꾸는 할 수 있습니다. 어떠신가요? 생각보다 그래도 꽤 괜찮게 <laughs> 하지 않았나요? 물론 예쁜 스티커들도 너무너무 많지만 그걸 구매하기 좀 어려운, 또 어떤 거를 구매해야 될지 모르겠는 분들은 일단 저렴한 다이소 제품으로 연습해 보시면서 차츰차츰 스티커도 구매하시고 문구류, 떡매 다른 것들도 구매하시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요. 10,000원 안으로 다 다꾸를 할 수 있습니다. 물론 저보다 더 잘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돼요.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고자 이렇게 영상을 찍어봤는데요. 도움이 되셨을지 잘 모르겠어요. 우리 다린이 여러분들, 저도 아직 다린이긴 하지만 함께 성장하는 다린이들이 돼보자고요. <laughs> 그럼 오늘 제 영상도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제 영상이 재미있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그럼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